진짜 본인이 너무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분이 계셨는데 처음으로 진짜 푹 잤다. 그리고 요즘에 열이 안 뜬다.
음, 음.
이런 얘기들을 하고 계세요.
아,
지금도 오고 계시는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설명한의원 대표원장 안지명입니다.
설명한의원 박수연 원장입니다.
요즘 한의원에 잠을 못 잔다고 오시는 중년 여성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알고 보면 이 갱년기로 인해서 오는 불면증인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러면 그냥 불면증하고 갱년기로 인해서 오는 불면증은 뭔가 증상이나 이런 게 다른가요?
제가 몇 가지 체크리스트를 좀 알려드릴 건데 몇 가지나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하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다가 중간에 더워서 깰 때가 있다. 내가 자다가 식은땀이 나거나 이제 아니면 땀에 젖어서 깰 때가 있다.
음,
가슴이 답답하다거나 아니면 좀 울컥해질 때가 있다.
음.
안면부 그리고 이 흉격, 가슴 쪽에 열감을 느낄 때가 많다. 밤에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 두 번 이상 깰 때가 있다. 새벽에 혹은 밤중에 깰 때가 많다. 그리고 잠을 드는데 한 시간 이상 걸린다. 방금 말씀드린 일곱 가지 증상 중 세 가지 이상에 해당되시면 갱년기 불면에 해당되십니다.
그러면은 갱년기에 있으신 분들의 주 증상은 보통 어떻게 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안면 홍조, 그리고 위로 열감을 느끼는 상열감.
음, 음,
보통 가슴이랑 등이 너무 뜨겁다고 하시거든요.
음,
네. 그리고 조열증이라고 더웠다 추웠다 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밤에는 이불을 덮었다 폈다 덮었다 폈다 이렇게 하시는 거죠.
음, 음, 음.
네.
그리고 또 가장 많은 증상 중에 하나가 관절통이 있습니다.
네.
그 갱년기가 되면 열이 뜨고 막 땀이 나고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알고 계신데 잘 모르고 계신 게 갑자기 온몸이 다 아파요. 막 손가락도 아프고 발가락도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막 이렇게 돼서 저한테 찾아와서 원장님 저 진짜 왜 이렇게 온몸이 다 아파요.
음.
원장님 오늘 어깨 치료해주면 내일은 무릎이 아프고 무릎 치료하면 막 손가락이 아프고 뭐 이게 온몸에 염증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논문에도 나와 있습니다.
음.
가장 다발할 수 있는 증상이 관절통이다.
네.
그러니까 갱년기에 계신 분들이 온몸이 아프다고 하면 관절염보다는 오히려 갱년기 조절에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된다.
네.
그러면 갱년기하고 불면증하고는 왜 연관이 이렇게 돼?
네.
보통 잠을 잘 못 주무시더라고요. 왜 못 주무실까요?
음. 음. 기본적으로 이제 앞서 말씀드린 거랑 연관이 있는데, 이제 아까 안면 홍조랑 그리고 상열감이라고 했었죠. 요게 실제 열감으로 느껴지긴 하지만 본인에게는 사실 실화가 아닙니다. 허화라고 해서 몸에 이제 원래 내 열 중에서 그게 쏠리면서 쏠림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내 몸에 전체 열이 많아진 게 아니라 상부로 몰린 거네요.
네. 그렇죠.
어, 그리고 여성분들이 남성분들하고 다르게 그 자궁이 있잖아요.
그쵸.
이 자궁을 한의학에서는 혈해라고 하는데 피가 몰리는 곳이다.
네.
혈이 다 모여서 이게 피의 장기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자궁의 기능이 이제 점점 점점 떨어지기 시작을 하니까 하부에서 이렇게 맡아주고 있던 혈액순환의 흐름이 떨어지게 되고, 혈액순환의 흐름이 떨어지면 혈이 이제 기능이 다하게 되고, 혈이 기능이 다한 그 다음에 증상이 음허잖아요.
네.
음허가 일어나게 되면서 하부는 차가워지고 모든 열이 다 상부로, 이게 이걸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이 무너졌다고 봐야 되네요.
흉부로. 네.
그리고 평상시에 갱년기가 아닐 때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가슴이 답답하거나 열이 원래 많이 뜨던 분들은 거기에 이제 허화까지 합쳐지게 되니까 훨씬 심해질 수 있다.
네. 훨씬. 네.
아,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갱년기가 왔을 때 치료할 게 아니라 갱년기가 올 때쯤, 그리고 한 몇 년 전부터 나의 갱년기를 준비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뭐 미리 몸을 좀 진단받고 내 상태가 어떤지 미리 체크를 받고, 그리고 갱년기가 심하게 올지 안 올지도 이제 미리 약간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네네. 네네. 음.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어떤 치료를 할 수 있나요? 음, 음, 음.
이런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좋은 거는 이 음이 허해진 거를 채우는 보음 약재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음.
네.
음, 자궁의 기능이 조금씩 떨어지니까 이게, 이게 원래 해주던 역할을 좀 더 채워준다는 기능도 될 수 있고, 그리고 음을 채워준다는 거는 면역을 끌어올려주는 기능도 하겠네요.
그렇죠. 네. 네. 여성 면역을 좀 도와주는 성분들을 같이 추가해서 넣게 됩니다.
어, 네. 네네. 어, 그러면 한 개 딱 더 궁금한 게 생기는데, 갱년기는 여자만 생기나요?
네. 아, 아니죠.
음, 음, 남자도 갱년기가 있어요?
남성 갱년기가 있습니다. 네. 아, 이게 근데 남성분들은 잘 말씀을 못 하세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쓰실 때도 일 번 증상으로 안 쓰시고, 네.
음, 음. 아, 대충 감이 오는데요. 네네.
네, 살짝 그냥 아예 그냥 설문지에 안 쓰셨다가 다른 거 그냥 어, 어깨 아파서 왔어요 하신 다음에 이제 진료가 끝나게 될 때쯤 어, 저 그런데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 음, 음,
정말 막 운동을 매일 아침 러닝하시고 매일 아침 수영하시는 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어, 그래도, 와,
그러니까 상성하허라고도 하는데요.
하하.
생각이 많은 분들, 그리고 뇌를 많이 쓰시는 분들, 그리고 운동하는 에너지도 기본적으로 이 심폐 능력이죠. 흉격. 이쪽으로 많이 도는 분들이 오히려 아래가 약해지기 쉽습니다.
음, 오,
근데 갱년기 때는 더더욱 그렇죠. 그렇게 막 매일 러닝하고 수영하고 이렇게 오십 대인데도 그런 분들은 엔진이 되게 좋은 분들이세요.
음,
근데 오십 년이나 썼으니까 엔진 오일 갈아줄 때가 온 거죠.
음,
엔진 오일 좀 채워줄 때가 된 거죠.
심, 그러니까 남성분들도 지금 내가 한 오십 대 정도 됐는데 뭔가 변화가 생겼다. 내가 왜 이러지? 막 집에서 고, 고, 고민할 문제가 아니라 남성 갱년기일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거기에 해당하는 치료를 받으면 되겠네요.
네.
남자도 갱년기가 있다. 갱년기 얘기해서 여성 얘기만 할 줄 알았는데 이제 여성의 갱년기와 남성의 갱년기와 그리고 이게 왜 잠을 못 자게 하는지.
네.
그러면 그때 잠을 못 자는 분들은 이 갱년기를 해결하면 충분히 잘 잘 수 있겠네요.
네. 네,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음, 네네.
열감은 내려주고 좀 재생약침을 넣어서 몸의 회복 기능은 키워주고 하면 되죠.
음, 음, 뭐 제 환자분 중에도 되게 힘들어 하시던 분이 어디서 뭐 호르몬제도 먹고 막, 근데 진짜 본인이 너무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을 제가 자율신경계 치료를 해드렸었거든요.
네. 네.
약침으로 치료를 해드렸었는데 혐으로 진짜 푹 잤다.
네.
그리고 요즘에 열이 안 뜬다.
음, 음.
이런 얘기들을 하고 계세요.
아,
지금도 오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럴 때 아, 너무 뿌듯하다 라는 생각을 했고, 반대로 말씀드리면 괴로워하지 마시고 호르몬제에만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한 번은 아, 내가 갱년기니까 아까 말했던 음허든 상화든 허열이든 자율신경계든 이런 부분들의 치료를 통해서 내가 갱년기를 조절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봐도 되겠네요.
그쵸. 네. 네.
아,
여성분들은 보통 이 갱년기 치료를 받으면 많이 하시는 말씀이 남편분께서 많이 말씀하세요. 예뻐졌다.
어, 음,
갱년기가 되면서 이 안면 홍조가 막 뜨고 열이 뜨면 피부가 진정이 안 돼요.
음,
기본적으로 푸석해지거든요.
음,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네, 진액이 마르고 열이 뜨고 이런 게, 근데 그런 게 싹 내려가니까 예뻐지셨다는 말씀을 진짜 많이 하세요.
예. 음, 피부과를 갈 일이 아니네요, 그거는.
네, 안에서 열이 펄펄 끓고 있는데요.
아, 음.
네.
오늘 이렇게 어, 갱년기에 대한 좀 다양한 이야기들, 그리고 불면증과 연결시키는 이야기들을 한번 해봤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괴로워하지 마시고 분명히 원인이 있고 그걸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혹시나 남자 원장이 부담스러우시면 이렇게 또 이해할 수 있는 여자 원장님도 설명한의원에 많이 계시니까 찾아오셔서 치료 한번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